하나님의 사랑하는 아들 함성택 장로께서 2022년 2월 19일 토요일 향년 85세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으셨기에 부고합니다. 고별 예배는 2월 23일 수요일 오후 6시 30분 8025 West Golf Road Niles에 위치한 Colonial Funeral Home입니다. 발인 예배는 2월 24일 목요일 오전 10시 같은 장소이며 하관 예배는 2월 24일 목요일 오전 11시 30분경 알링턴 하이츠에 위치한 Randhill Park Cemetery입니다. 집례에는 헤브론 교회 담임 목사 임철성 목사입니다. 유가족으로는 아내 함정원 권사, 장남 유진, 자부 제이미입니다. 유가족 연락처는 847-508-1190번이나 708-710-6654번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장례에 관한 문의는 한국장의사 773-720-1004번으로 하시기 바랍니다.